조커는 코믹스 캐릭터에 대한 인간적인 이해와 통찰이 담긴 영화였습니다. 고독하고 친절에 떠난 남자가 왜곡된 사회의 틈 속에서 악의 카리스마로 변모해 나가는 충격적 드라마에 전 세계가 열광했으니 흐름이 속편으로 이어지는 것은 당연하겠죠. 드디어 조커 공개 5주년인 지금 그 최신작 조커 폴리 아 되의 1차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놀라운 이번 예고편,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I want to see the real you.
Let's go, boys. It's showtime.
Hey, Fleck, you got a joke for us today?
We use music to make us whole, to balance the fractures within ourselves.
예고편은 아캄 주립 정신병원에 수감된 아서 플렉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경비원들이 깨우는 시간 전에 이미 일어나서 문 앞에 대기 중인데요. 엄청 야윈 채 이곳에서의 생활 루틴에 아주 익숙한 모습. 그리고 복도를 거닐다 할린 프랜시스 퀸젤과 눈이 마주칩니다만 할리는 환자들과 음악요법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음악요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듣는 것 위주인 수동적 음악요법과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고 자신이 음악을 즐기는 능동적인 음악요법인데요. 이들은 후자를 하고 있죠. 이 수동적 음악요법과 자유연상법을 조합한 것이 이미지 유도법, 음악을 듣고 환자가 떠오르는 이미지를 말하고 치료자가 관여하는 방식입니다. 음악을 통해 완전해지고 내면의 균열을 채운다는 건 이 요법에 대한 묘사로 읽힙니다. 이전 영상에서 전 사이코 드라마를 언급한 바 있는데요. 이 이미지 유도법과 사이코 드라마가 이 영화를 꿰뚫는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경비원들은 조커를 확 밀어넣습니다. 이들은 환자를 조소하고 인간 이하로 취급합니다. 이건 아서와 할리의 탈출 동기가 되겠죠. 경비원들의 검정 우산은 아서가 위를 올려다보자 형형색색이 됩니다. 이 영화는 현실과 망상의 경계가 희미하고 그 이음새도 느슨할 것 같은데요. 각 시퀀스가 진짜인지 아닌지에 대한 상당한 논쟁을 낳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신병원에서 라이터와 담배는 방화 소지가 있어 금지입니다만 아서는 철창 앞에서 담배를 피웁니다. 이건 방화 및 화재에 대한 복선이며 병원 내부에 있는 조커의 추종자이거나 어느 누군가가 물자 공급을 해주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I'm nobody. I haven't done anything with my life like you have. Let's get out of here.
아까 바라보는 모습에서 느끼셨겠지만 할리는 아서를 알아봅니다. 분명 할리는 조커의 궤적을 보고 감명을 받았고 그가 매일 오르내린 뉴욕 브롱크스 세익스피어 애비뉴의 계단을 오릅니다. 할리는 아서 앞에서 머리에 총을 겨누는 제스처를 하는데요. 이는 아서가 소피를 두고 했던 망상과 동일합니다.
This building is so awful, isn't it?
Hey.
아서가 특정 여성에게 이끌리고 망상이 시작되는 방아쇠 같은 것이죠. 전편에서 소피와 키스를 나누거나 급격히 가까워지는 것도 이 제스처부터였으니 마치 기시감처럼 할리와의 관계도 급격히 무르익지 않을까. 그리고 할리의 대사를 되새겨보면
I haven't done anything with my life like you have.
마치 소피처럼
I think the guy that did it is a hero.
자신을 우상화하고 정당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망상과 현실의 간극이 아득해지죠.
Question. Would you die for me?
Yes.
그래서 이 영화는 그동안 할리퀸이 조커에게 빠져들었다는 관성을 벗어나 좀 변화구를 던질 것으로도 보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배트맨 작품 속에서 조커의 원래 계획은
You know, Sweets, I like what I've heard about you, especially the name, Harley Quinzel.
할리를 조종하고 유혹하여
Say hello to your new improved Harley Quinn.
자신이 아캄에서 탈출하도록 돕게 하고 그녀를 죽이는 거였지만 이번엔 그 폭력과 정서에 감응한 사람 할리가 나타나 되려 아캄에서의 폭력과 약물로 봉인된 채 아서의 내면에서 침묵하고 있는 조커를 깨우는 역설입니다. 예고편 전에 뿌린 단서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You can do anything you want. You're Joker.
하프 음색에 맞춰 레이디 가가의 속삭임이 들리는데요. 마치 욕망을 억제한 조커를 달콤한 말로 고무시키는 것 같죠. 다음 장면에선 푸른 핀 조명이 조커를 감싸고 같은 색온도인 장면에서 할리가 아서의 손을 잡으려 망설이다 나가자고 말합니다.
She always tells me to smile and put on a happy face. She says I was put here to spread joy and laughter.
I like that. I like that a lot. Come on down.
전편에서도 아서는 코미디언으로서 쇼 비즈니스에 대한 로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TV쇼를 보며 망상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What the world needs now.
그리고 거대한 달과 정신병원을 뒤로한 세트 앞에서 춤을 추는 장면이 불타는 정신병원 앞에서 춤추는 장면으로 전환됩니다. 나가자, 세트에서의 춤, 그리고 화재. 이렇듯 놀라운 건 음악적인 요소가 영화와 섞이는 방식인데요.
Do you trust me?
I can show you the world.
대사를 하다가 갑자기 노래로 전환되는 뮤지컬 영화의 속성과는 달리 음악감독 힐두르 구드나도티르는 둘의 정신세계 속에서 감응하는 망상을 음악으로 그 여파를 현실로 표현합니다. 그 증거로 예고편엔 뮤지컬 영화 특유의 군무 장면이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두 사이코의 눈으로 본 세상이 진짜 이렇다는 가정을 하면서 날뛰게 만드는 것이죠.
Let's get out of here.
영화 초반의 주무대가 되는 아캄 주립 정신병원 얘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아캄 세트장은 뉴저지 벨빌에 있는 소호병원에 마련되었습니다. 원래 이름은 에섹스 카운티 아이솔레이션 하스피털인데요. Isolation의 소, hospital의 호가 파생되어 소호라고 불리게 되었고요. 1906년 지도엔 병원 부지 위쪽에 소호 파크랜드 앤 임프로브먼트 코퍼레이션이라고 써있기도 합니다.
What's so funny?
갑자기 이 병원 얘기를 왜 하느냐? 병원 건물이 1905년에 지어졌는데 도시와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된 자급자족형 전염병 병원으로 쓰였고 1917년 한파로 수십 명이 죽자 1920년대 중반부터 지역사회를 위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즉, 아캄처럼 진짜 격리형 정신병원이었던 겁니다. 꼭대기까지 올라올 수압도 없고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덥고 동관과 서관이 나눠져 있었는데 오로지 중앙 엘리베이터 하나로만 이동이 가능했기에 열악한 시설로 악명 높았다고 전해지고요.
Let's get out of here.
폐업 중이었던 시설은 2001년 뷰티풀 마인드 촬영으로 다시 문을 열게 되나 다시 또 방치. 2015년 경매로 뉴욕 퀸즈에 있는 부동산 임대업자에게 넘어갔고 지금은 주거지 용도로 개조하고 있다는 소문만 돌고 있습니다. 불과 4년 전까지만 해도 보수공사를 했었다는 기록도 있고요.
Love anything. There's just too little love.
Tell us, what's changed, Arthur?
Well, I'll tell you what's changed. I'm not alone anymore.
LA에서 촬영한 가면 쓴 두 남자로부터 도망치는 장면이죠. 차에 치이는 스턴트. 그리고 멀리도 뜁니다. 2019년에도 뛰었는데 또 뛰죠. 마치 조커의 두 페르소나로부터 도망치는 것 같은 이 장면은 망상일 가능성도 있지만 반쯤 지어진 분장, 흐트러진 매무새와 절박함이 현실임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조커와 할리의 이름이 걸린 쇼가 시작됩니다. 전편에서의 머레이 프랭클린 쇼와 무대 커튼이나 레이아웃이 비슷합니다. 조커에게 있어 화려한 스테이지의 기준과도 같죠. Applause에 불이 들어오면 청중들에게 박수를 치라는 거. 여기서 생각나는 게 레이디 가가의 2013년 곡 Applause입니다. 이 곡 뮤비에서 가가는 이렇게 번진 메이크업을 선보였고 뭔가 뜀박질하는 아서의 메이크업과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빅밴드 앞에서 끼견을 하는 조커. 전편 마지막을 장식했던 곡이 프랭크 시나트라의 That's Life였죠.
That's life. And as funny as it may seem.
프랭크 시나트라는 골초로 알려져 있고 무대 위에서도 이렇게 담배를 태웠죠.
You'd never know it.
프랭크 시나트라는 흡연을 자신의 이미지의 일부로 무대 위에서 소품처럼 사용했습니다. 조커에 있어서도 그렇죠. 아까 아캄에서 또는 무대에서 여러 흡연 장면은 그를 고상하고 갈망하는 남자로 보이게 합니다. 같은 무대 위 피아노 앞에서 할리도 춤을 춥니다. 슬슬 뭔가 시각적인 패턴이 느껴집니다. 망상은 조명과 세트, 두 사람을 제외하곤 어두운 그림자나 짙은 콘트라스트 속에 있습니다. 물론 아닌 장면도 있습니다만 주역은 어디까지나 두 사람인 것이죠. 현실은 방, 복도, 거리 등 실제 장소에서 펼쳐질 텐데 이걸 또 혼동하게 만들겠죠. 즉 어디까지가 망상이고 어디까지가 현실이냐 이겁니다. 끌려가며 웃는 아서, 살짝 틀어서 따라가는 앵글이 예술인데요. 카메라는 아리 알렉사 65, 알렉사 미니, 알렉사 아이맥스 65, 파나비전 바디와 렌즈군을 다양하게 조합해서 썼다고 하니 독특한 앵글이나 촬영 기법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법정 계단을 오르는 할리의 광각샷, 주변엔 시위꾼들이 잔뜩 몰려와 있습니다. 프리 조커 외에도 조커를 고담 시장으로, 조커가 즉 정의라는 등 오로지 조커를 추앙하고 두둔하는 내용입니다만 검사 하비덴트의 이름도 보입니다. 조커와 투페이스로 알려진 하비덴트의 관계는 복잡하고 적대적입니다.
Hi.
수없이 많은 배트맨 컨텐츠에서 아군이자 적이었죠. 조커는 무정부 상태, 예측 불가능성, 혼돈, 투페이스는 선과 악 사이의 이중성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군중들도 둘로 나뉩니다. 엑스트라 한 팀은 광대 분장과 가면을 쓴 조커의 광팬이었고 다른 한 팀은 트렌치코트와 스카프, 모자를 쓴 반조커 엘리트들이었죠. 이 장면은 로어 맨해튼에 있는 뉴욕 카운티 대법원에서 촬영됐습니다. 의기양양하게 계단을 올라가서 굳은 표정으로 내려오는데요. 가가는 이 장면을 30번 반복했습니다. 대부 1편에서 돈 바르지니가 죽는 장면도 이곳에서 촬영됐죠. 아서의 얼굴에 분장을 해주는 할리. 할리는 아서가 제정신인 걸 원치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담의로 보이는 배우 스티브 쿠거는 아서의 급격한 변화를 감지하고 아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법원 계단이 무대화된 세트 장면, 둘이 동시에 킥을 하는 게 더욱 허구적으로 보이게 하죠. 이런 장면들과 아까 할리의 의기양양함, 군중들의 표정을 보고 가설을 하나 써보자면요. 할리가 스스로 조커가 되길 원하는 욕망이 있다. 더 나아가 할리가 조커 내면에서 촉발된 존재일지도 모른다 라는 겁니다. 조커는 턱시도를 입고 할리와 결혼식을 합니다. 둘의 결혼 묘사는 코믹스 세계에서도 흔한 건 아닙니다. 둘의 관계는 대부분 치료사와 환자의 역학에 기반을 두고 있었고 팬들은 진짜 조커가 할리를 사랑하는지 의문을 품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번 예고편 1분 30초 이후부터는 완전히 사랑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고편을 덮고 있는 노래 제목은 톰 존스의 What the World Needs Now is Love입니다.
What the world needs now is love.
지금 세상에 필요한 건 사랑이라는 것이죠.
That's what we should be talking about.
철창 속 아서에게 담배 연기 키스를 해주는 할리. 이 장면은 둘의 결혼식 키스로 이어지고 마이크를 들고 체어샷을 날리는 조커. 이들에게 아캄 주립 정신병원은 아캄 호텔로 느껴질 만큼 낭만적인 장소가 되죠. 우리가 해야 할 이야기라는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아서는 아마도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비뚤어진 사랑을 세상이 받아줄 리 만무하죠. 여기서 말한 우리란 둘 같은 하나일까요? 아니면 하나 같은 둘일까요? 영업을 마친 가전제품 가게의 유리창이 박살나고 TV 안엔 웃음 짓는 조커가 아닌 아서의 모습이 있습니다. 고담 사람 중에 아서를 미치광이 살인마로 기억하는 이들도 많겠죠.
Stop laughing, you freak. This isn't funny.
불길을 피해 아캄 복도를 내달리는 두 사람. 할리가 거울을 보는 이 장면은 전편의 오프닝 씬을 떠오르게 합니다. 줄에 묶인 채 장대비를 맞으며 우는지 웃는지 알 수 없는 아서의 모습은 여전히 애처롭습니다. 예고편 티저로 더 긴 장면을 볼 수 있었죠. 법정에서 폭탄이 터지는데 조명 구조물을 보시면 어디서든 망상의 무대가 펼쳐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마 전 공개된 포스터를 보시죠. 온 세상이 바로 무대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카피는 로미오와 줄리엣 등으로 알려진 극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5대 희극 중 하나인 As You Like It, 뜻대로 하세요에 나온 문장입니다. 이 희극의 2막 7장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온 세상이 바로 무대, 남자도 여자도 모두가 배우에 지나지 않지. 이건 이들의 망상을 투영한 지독한 시각입니다. 단지 세상을 희극인가 비극인가 이분법적으로 보고 사람들은 모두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에게 죽음은 곧 퇴장이며 자신들은 어떤 이야기의 레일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로서 캐릭터로서 무대 위에서 폭력과 광기에 사로잡힌 미친 사랑을 이야기하겠다는 것이죠. 할리는 조커에게 총을 겨누고 옆에는 이미 총을 맞은 사람이 쓰러져 있습니다. 바로 연결되는 이 장면까지 보면 할리가 결국 스스로 조커가 되길 원한다는 확신을 재차 하게 됩니다. 궁금한 건 역시 망상의 여파입니다. 이들의 폭력을 망상 속에서만 극적으로 보여주는데 그칠지 현실적으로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이 장면은 예고편에서 가장 멋진 앵글, 다음은 리허설을 많이 했을 것 같은 장면인데요. 할리는 아서와 조커 중에 조커를 진짜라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그 문을 두들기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아름다운 광기로 가득한 조커의 속편, 조커 폴리 아 되 예고편이었습니다. 몇 가지 정보를 추가로 정리하자면 가장 반가운 건 R등급을 받은 거겠죠. 강한 폭력, 언어 전반, 약간의 sexuality, 잠깐의 나체신이 나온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건 돈을 잔뜩 쓴 거. 전편 제작비인 6천만 달러의 3배를 넘는 2억 달러를 썼습니다. 호아킨 피닉스가 2천만 달러, 레이디 가가가 1200만 달러를 출연료로 받았으니까 전체 제작비의 약 16%에 달합니다.
이런 고예산 투입은 최근 달라진 워너의 경영 전략과 맞물려 있습니다. 톰 크루즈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기용한 대형 프로젝트에 기존 영화의 제작 수준과 품격을 높여 극장 비즈니스를 재건하려는 목적이 있다죠. 아마 예고편으로 아우라를 느끼셨겠지만 레이디 가가는 완전히 full method 연기를 했다고 합니다. 스태프과 캐스트는 촬영 내내 그녀를 리라고 불러야 했고 조커 1, 2편의 촬영 감독인 로렌스 셰어는 촬영장에서 레이디 가가를 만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화는 주크박스 뮤지컬로 표현될 정도로 뮤지컬적인 요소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아까 톰 존스 곡도 언급했지만요. 유명한 뮤지컬 넘버의 커버곡이 적어도 15곡 이상 피칭되었다고 합니다. 국내 개봉일은 10월로 예정되어 있고 가장 빠른 건 대만입니다. 10월 2일인데요. 영국과 미국은 10월 4일이고 일본은 10월 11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엠바고가 있을 테니까요. 북미와 상황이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운드는 보편적인 포맷들, 아이맥스 6트랙, 돌비 애트모스, 70mm 6트랙이니 특수관을 고집할 필요도 없어 보입니다. 포스터 속 광기도 행복도 비애도 없는 두 사람의 차분한 표정 뒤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커 이야기는 계속 이어갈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I haven't done anything with my life like you have.
World I needs now is love, sweet love.